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우리 바다에는 지킬 배가 단 한 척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기억하십니까? 육이십오 전쟁 당시 북한군의 남침을 막아야 했던 대한민국 해군이 겨우 열여덟 척의 낡은 경비정으로 삼면이 바다인 이 나라를 지켜야 했던 그 시절을, 그로부터 칠십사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오늘, 한국의 잠수함 한 척 때문에 일본이 긴급 국방회의를 열고 중국이 외교 채널을 총동원해 압박하며 북한 김정은이 직접 잠수함 건조 현장을 공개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잠수함은 미사일을 더 많이 실어서도 크기가 더 커서도 아닙니다. 바로 핵추진 잠수함이기 때문입니다. 세계에서 단 여섯 개국만 보유한, 보유 자체가 국가 전략의 상징인 그 무기, 한국이 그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전 세계가 한국의 핵잠수함에 주목하는지, 왜 이것이 단순한 무기가 아닌 시대의 전환점인지, 그리고 이 선택이 우리 세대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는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이 핵무기를 싣는 잠수함인가요? 아닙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일반 잠수함과 핵추진 잠수함, 결정적 차이는 무엇일까요? 일반 잠수함, 우리가 흔히 아는 디젤 잠수함은 배터리와 경유로 움직입니다. 마치 우리가 타는 자동차처럼요. 문제는 이겁니다. 잠수함이 바닷속에서 배터리를 충전하려면 수면 가까이 떠올라야 합니다. 그 순간 적의 레이더에 잡힙니다. 그래서 디젤 잠수함은 아무리 조용히 잠항해도 이, 삼 주마다 한 번씩은 숨을 쉬러 올라와야 합니다. 하지만 핵추진 잠수함은 다릅니다. 작은 원자로 하나로 수십 년간 연료 교체 없이 움직입니다. 바닷속에서 물을 전기분해해 산소를 만들고 승조원들이 먹을 식량만 있으면 여섯 개월, 일 년도 떠오르지 않고 작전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전 세계 어디든 보급 없이 간다는 것의 의미. 디젤 잠수함은 연안 방어용입니다. 우리 바다, 우리 근해를 지키는 데는 최적이지만 멀리 나가면 중간에 기름을 채워야 합니다. 하지만 핵추진 잠수함은 부산에서 출발해 태평양을 건너 하와이까지, 인도양을 돌아 중동까지 한 번도 떠오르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더 멀리 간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필요한 곳 어디든 아무도 모르게 도착할 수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조용함의 차원이 다릅니다. 디젤 잠수함이 배터리 충전을 위해 떠오를 때 그 소음은 적의 소나에 잡힙니다. 하지만 핵추진 잠수함은 원자로가 조용히 돌아가며 거의 무음에 가까운 상태로 이동합니다. 미국 해군의 표현을 빌리자면 바닷속 유령입니다. 그렇다면 왜 세계 여섯 개국만 가능한 걸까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그렇게 좋으면 왜 모든 나라가 안 만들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만들 수 없어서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려면 소형 원자로 설계 기술, 방사능 차폐 기술, 초정밀 가공 능력, 수십 년간의 운용 경험, 천문학적 예산 한 척당 삼조 원 이상. 이 모든 걸 갖춘 나라가 지구상에 딱 여섯 개국입니다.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인도 시험 운용 단계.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이 일곱 번째 국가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천구백오십 년 경비정 열여덟 척으로 시작한 나라가 이천이십오 년 세계 해군 강국 반열에 오른 겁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젊은 시절, 우리도 언젠가 저런 배를 만들 수 있을까 하며 부러워하던 그 기술을 우리 손으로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 도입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한미 정상회담 공동성명을 통해 공식화되자 주변국 반응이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일본의 반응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은 한국 소식이 나오자마자 자민당 국방위원회를 긴급 소집했습니다. 일본 방위성 관계자의 발언을 들어보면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면 동북아 해양안보 균형이 재편된다. 우리도 검토에 들어가야 한다. 왜 이런 반응이 나왔을까요? 일본은 이미 세계 오 위권 해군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헬기 탑재 구축함, 이지스함 등 수상 전력에서는 한국을 앞서 있죠. 하지만 수중 전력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일본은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의 디젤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지만 핵추진 잠수함은 단 한 척도 없습니다. 한국이 핵잠을 도입하면 한국 잠수함이 일본 근해까지 와서 아무도 모르게 감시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일본 입장에서는 전략적 우위를 잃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중국의 반응은 더 직접적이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공개 브리핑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도입은 핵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 체제를 훼손할 수 있다. 역내 긴장을 고조시키는 행위다. 하지만 여기서 팩트체크가 필요합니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은 엔피티를 전혀 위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핵무기를 싣지 않습니다. 추진 동력으로만 원자로를 사용합니다. 아이에이이에이 사찰을 투명하게 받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영국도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지만 재래식 무장만 탑재한 함정이 있습니다. 그럼 왜 중국은 이렇게 반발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의 핵잠이 배치되면 중국 해군의 서태평양 진출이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지금 제일 도련선 오키나와 타이완 필리핀을 넘어 제이 도련선 괌 사이판 파푸아뉴기니까지 영향력을 확대하려 합니다. 그런데 한국 핵잠이 동해와 남해에 배치되면 중국 잠수함과 항모 전단이 한국 해역을 통과할 때마다 감시받게 됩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전략적 통로 하나가 막히는 셈입니다. 북한의 반응은 가장 극단적이었습니다. 가장 격렬한 반응은 북한에서 나왔습니다. 김정은은 한국 핵잠 소식이 나온 직후 직접 잠수함 건조 현장을 방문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조선 괴뢰들이 핵잠수함으로 우리 해상 주권을 침해하려 한다. 우리도 핵잠수함 전력을 강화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신형 잠수함 건조 장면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북한이 만드는 건 핵무기를 싣는 잠수함입니다. 한국 핵추진 재래식 무장, 북한 디젤 추진 핵무기 탑재. 완전히 다른 무기입니다. 북한은 이 차이를 일부러 흐립니다. 남한도 핵잠수함 만드는데 우리는 왜 안 되냐는 프레임을 씌우려는 거죠. 하지만 사실은 이렇습니다. 한국은 방어를 위한 눈과 귀를 키우는 것이고 북한은 공격을 위한 주먹에 칼을 쥐는 겁니다. 왜 이렇게 세 나라가 동시에 반응했을까요? 자, 여기서 핵심 질문입니다. 왜 일본, 중국, 북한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반응했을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한국의 선택이 이제 동북아 전략 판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이랬습니다. 한국이 뭘 하든 우리가 견제하면 그만이지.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한국이 핵잠을 보유하면 우리 계획에 변수가 생긴다. 이게 바로 약소국에서 전략국으로 올라선 순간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교과서에서 배웠던 한국은 강대국 사이에 낀 약소국이라는 문장 기억하십니까?
그 문장이 이제 틀렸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지켜보기만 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특히 일부 언론에서도 한국과 북한의 잠수함을 같은 선상에 놓고 남북 핵잠 경쟁이라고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명백히 잘못된 프레임입니다. 첫 번째 차이, 추진 방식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한국, 핵추진 원자로로 움직임, 수개월 잠항 가능, 보급 없이 전 세계 작전, 기술 난이도 최상급. 북한, 디젤 추진 경유 배터리, 이십삼 주 잠항 후 충전 필요, 연안 작전 위주, 기술 난이도 중급. 북한이 공개한 잠수함은 핵 추진이 아닙니다. 러시아 천구백육십 년대 디젤 잠수함을 복제한 수준입니다. 두 번째 차이, 무장 목적이 정반대입니다. 한국, 재래식 어뢰, 순항미사일 탑재, 핵무기 탑재 불가, 목적 감시, 추적, 정보 수집, 적 잠수함 격침, 공격용이 아닌 억제용. 북한, 에스엘비엠 잠수 한발사 탄도미사일 탑재, 핵탄두 장착 전제, 목적 핵 선제 타격 또는 보복 타격, 명백한 공격용. 쉽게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한국은 집 주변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겁니다. 북한은 이웃집을 향해 총구를 겨누는 것입니다. 세 번째 차이, 국제법 준수 여부가 극명합니다. 한국, 엔피티 완전 준수, 아이에이이에이 정기 사찰 수용, 한미 원자력 협정 준수, 투명한 개발 과정, 동맹국과 협력 구조. 북한, 엔피티 탈퇴 이천삼 년, 아이에이이에이 사찰 거부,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 은밀한 개발, 국제사회와 단절. 이건 단순히 법을 지켰냐 안 지켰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뢰의 문제입니다. 한국은 세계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투명하게 개발합니다. 언제든 확인하러 오십시오. 우리는 공격용 핵무기를 만들지 않습니다. 북한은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뭘 만들든 당신들이 알 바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쓸 겁니다. 그렇다면 북한은 왜 이 차이를 흐리려 할까요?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한국 핵잠이 동해에 배치되는 순간 북한 잠수함이 항구를 떠나는 걸 실시간으로 추적당한다. 북한 잠수함의 가장 큰 무기는 은밀함입니다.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무서운 겁니다. 하지만 한국 핵잠이 배치되면 북한 잠수함이 움직이는 순간 그림자처럼 따라붙어서 감시합니다. 그러면 북한의 숨은 카드가 더 이상 숨지 못합니다. 그래서 북한은 남한도 핵잠수함 만드는 건 마찬가지 아니냐는 프레임을 씌워서 국제사회의 비난을 분산시키려는 겁니다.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 할 사실. 여러분, 이 사실만큼은 명확히 기억하십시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핵무기 연계, 목적 평화 유지, 국제법 백 퍼센트 준수, 동맹국 협력, 북한의 핵잠수함, 핵무기 탑재 목적, 목적 위협과 공격, 국제법 완전 위반, 고립된 독자 개발. 이 둘을 같은 선상에 놓는 순간 우리는 북한의 선전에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명확히 해야 합니다. 한국은 쏘기 위한 칼을 만드는 게 아니라 막기 위한 방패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기술 이야기를 멈추고 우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천구백칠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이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 해군이 처음으로 잠수함이라는 걸 만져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건 우리 것이 아니었습니다. 독일에서 돈을 주고 빌린 중고 잠수함이었습니다. 그때 승조원이었던 한 예비역 장성의 말입니다. 처음 잠수함에 탔을 때 계기판에 독일어가 가득했습니다. 우리 것이 아니라는 게 너무 슬펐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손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그렇게 꿈꿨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 때는 빌려 쓰지 말고 우리 걸 타게 하자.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초 우리에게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한국은 독일과 기술 협력을 맺고 국내 최초 잠수함 건조에 들어갔습니다. 이백구 급 잠수함 장보고함입니다. 우리가 대학생이던 시절 혹은 사회초년생이던 시절의 일입니다. 처음에는 독일 기술자들이 한국 조선소에서 잠수함을 만든다고 하며 비웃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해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장보고함 진수식. 그날 현장에 있던 한 엔지니어의 증언입니다. 진수되는 잠수함을 보면서 울었습니다. 이십 년 전 빌려 쓰던 잠수함을 보며 언젠가는이라고 다짐했던 그 꿈이 현실이 된 순간이었으니까요. 기억하십니까? 그때 우리는 다짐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더 나은 나라에서 살게 하자. 이천 년대 우리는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우리 세대에게 가장 뼈아픈 기억입니다. 많은 분들이 직장을 잃었고 가정이 무너졌고 꿈을 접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금모으기 운동, 밤낮 없는 야근, 해외로 뻗어나간 도전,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는 근성. 그렇게 우리는 단 사 년 만에 아이엠에프를 조기 상환했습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이천 년대 들어 한국은 이백십사 급, 손원 일 급 등 점점 더 큰 잠수함을 독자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기술을 빌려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설계하고 우리가 만드는 완전히 우리 것이 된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우리가 사십 대 중반을 지나던 이천이십일 년 한국은 세계 여덟 번째로 에스엘비엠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잠수함에서 미사일을 쏘아 올리는 기술, 전 세계에서 몇 나라 안 되는 나라만 가능한 일을 우리가 해낸 겁니다. 그날 뉴스를 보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런 나라를 만들었구나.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핵추진의 문턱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늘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 개발에 본격적으로 착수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빌려 쓴 잠수함 한 척, 이천이십오 년 세계 일곱 번째 핵잠 보유국 도전, 오십 년 만에 대변혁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의 발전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변화는 과학자들만 만든 게 아닙니다. 우리 세대가 만든 겁니다. 아이엠에프 때 구조조정당하면서도 그래도 나라는 살아야 한다며 세금 한 푼 안 밀리고 냈던 우리, 야근 수당 한 푼 안 받고 회사가 살아야 우리도 산다며 밤새 일했던 우리, 국산이 좀 부족해도 써줘야 우리 기술이 는다며 국산차, 국산 가전을 선택했던 우리, 우리 아이들은 더 당당한 나라에서 살게 하자며 교육비 아끼지 않았던 우리, 바로 우리 세대입니다. 우리가 일궈낸 경제가 국방비를 늘렸고 우리가 키운 자식들이 엔지니어가 되어 잠수함을 설계했으며 우리가 납부한 세금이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세대를 넘어 이어진 꿈의 완성. 천구백칠십 년대 빌린 잠수함 앞에서 언젠가 우리도 만들 수 있을까 하고 물었던 우리 아버지 세대, 그들이 만든 토대 위에서 우리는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고 독자 설계 잠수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이 핵추진 잠수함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버텨낸 그 아이엠에프, 우리가 흘린 그 야근의 땀, 우리가 참아낸 그 구조조정의 고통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이 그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시작했고 우리가 이어갔으며 우리 아이들이 완성할 것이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이 왜 세계를 놀라게 했는지 살펴봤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보급 없이 수개월 잠항하며 전 세계 어디든 갈 수 있는 세계 여섯 개국만 보유한 전략 무기입니다. 일본, 중국, 북한이 흔들린 이유는 한국이 이제 동북아 전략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변수가 아닌 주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북한의 핵잠은 완전히 다릅니다. 한국은 방어와 감시를 위한 눈, 북한은 공격을 위한 주먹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우리 부모 세대가 시작하고 우리가 이어받아 함께 일궈낸 결과입니다. 앞으로 남은 과제도 분명 있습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은 멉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실제로 건조하려면 십 년 이상의 시간과 수십조 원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기술적 난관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천구백칠십 년대 빌린 잠수함으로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 핵잠 개발까지 온 나라, 아이엠에프를 사 년 만에 극복하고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이 된 나라. 이보다 더 큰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세계가 보는 한국의 모습. 오늘날 세계는 한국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한국은 말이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하는 나라. 한국은 과장하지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책임감 있게 힘을 쓰는 나라. 한국은 전쟁을 원하지 않지만 평화를 지킬 힘은 갖춘 나라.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위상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 핵추진 잠수함 하나 때문에 북한이 흥분하고 중국이 계산기를 두드리며 일본이 따라가야 할지 고민하는 이유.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한국이 이제 지켜봐야 할 나라가 아니라 의식해야 할 나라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메시지. 여러분, 우리가 이십 대 때 언젠가 우리도 선진국처럼이라고 꿈꿨던 그 미래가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시작하고 우리가 이어받은 이 여정 위에 우리 아이들이 완성할 대한민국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말할 차례입니다. 그래도 한국이다. 결국 우리가 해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일 수 있습니다. 우리 손으로 지킨 이 평화, 우리 아이들도 누릴 자격이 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